분명히 저희 와이프가 저를 먼저 조금 약간 <laughs> 그 꼬시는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요.
아, 근데 그거는 내가 정확하게 알지.
알죠? 네.
나는 이제 둘의 시작과 지금 현재까지 다 보고 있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누가 먼저 반했고 뭐 어떻게 좀 흘러가고 이거를 난 다 알고 있으니까 중립적으로 좀 말할 수가 있지.
네.
그리고 말해?
형의 생각 어때요? 오늘 나온 거는 저희 와이프랑 저랑 만나게 된 그 인스타 그 짤 있어요. 먼저 한 10월 며칠인가 인스타 그 사진 있거든요. 와이프, 나, 준우 형 이렇게 셋이 찍은 거 있는데 아무튼 그 장본인이죠. 저희를 소개시켜준. 근데 원래 진짜 소개시켜준 건 사실 아닌데 <laughs> 만나게 해준 고마운 인연이어가지고 결혼 전에 좀 선물을 좀 사드리려고 이제 왔어요. 같이 선물 고르러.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자기야, 이거 어때? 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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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 피팅 해볼 거 아니잖아, 그지? <laughs> 피팅 해볼 거 아니잖아, 그지?
아니, 이거 우리 신혼여행 가서.
신혼여행 가서?
응.
일단은 오늘 그래서 오늘 그 준우 형이 바이크를 되게 좋아해요. 바이크 장비는 잘 모르는데 이렇게 좀 바이크 옷 같은 거 좀 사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왔거든요. 바이크 자켓 막 이런 게 있더라고. 한번 보려고 그래 왔습니다. 우와, 응. 오토바이 두 대나 했어요, 그 형. 근데 뭐 할리랑 뭐 해가지고 되게 좋은 오토바이가 두 대가 있더라고요. 저는 오토바이를 안 타봐가지고 이런 게 있나 이런 거? 입어요? 이게 또 사줬는데 준영이 안 좋아하면은 안 되는데. 일단 아무튼 고르러 왔습니다. 뭐 골라?
죄송합니다. 아?
어? 뭐 골라?
나? 선물! 내 선물.
선물? 아, 자기 선물? 자기 선물 이제 그만 사야 돼.
아.
아무튼 준우 형 거 내가 봐봐.
준우 선물 사야지.
내가 몇 개 골랐어.
뭐, 봐봐.
일단은
준우 바이크 좋아하잖아.
이거는 이제 바이크맨들이 입는, 그지?
오, 멋있다.
요거나 아니면은 완전 상남자 바이크.
오! 헉, <gasps> 이거 멋있다.
이거 괜찮지?
이거 괜찮은데?
묵직하고 넘어져도 안 다칠 것 같고.
바이크 타면서,
그래서 이거는 좀 다치겠다.
앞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응.
이거 너무 예쁜데?
괜찮지?
이거 예쁜데?
준영이 좋아할까 이런 거? 그리고 내가 또 받은 거 있어.
이거 좋아할 것 같은데?
완전 진짜 그냥 남자 느낌의
상남자? 근데 뭔가 이런 거 있을 것 같아. 준우 이런 거 있을 것 같은데?
있겠지. 그치. 근데 이게 좀 더 바이크 느낌 난다. 그치? 그리고 준우 형은 원래 봐봐. 준우 형 키가 아니야.
이거 있지 않아? 이런 거?
있겠지. 근데 또 사주면 좋아하겠지. 있어도. 이게 준우 형이 약간 키가 큰 편이 아니야. 그러면 이걸 너무 길면 안 돼.
맞아, 맞아. 길면 안 돼. 좀 이게 좀 길어.
그지? 이게 길지. 근데 이거 준우 형이 입으면 이거 딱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나는 핏이 이게 더 예쁠 것 같긴 하다.
그치?
이거 예쁘다. 이거 가볍네.
그지?
결제할 때 내 것도 슥 넣어버리고. 저기 수영복 몇 개 골랐거든요.
내 거 갖고 와?
자기 거?
응.
자기 지갑 안 갖고 왔잖아.
응.
어?
응.
어. 아, 내가 자기 카드 갖고 왔다. 자기 카드는 나한테 있다.
<laughs> 무슨 소리야.
그치? 카드 나한테 있는데? 응? 어?
일단 카드는 따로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여기가 저희 피디님 부모님이 운영하는 가게인데 저도 그 고깃집을 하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이 고기를 진짜 잘 구워요. 고기는 소리로 구워야 되거든요.
나도 요새 그 요리 채널 엄청 많이 보고 있거든. 막 안성재님도 캠핑에서 고기 굽는 법 막 이렇게 알려주시더라고.
네, 네. 아,
근데 좀 그렇게 말씀하시던데.
그죠.
어.
고기는 이게 온도가 너무 낮거나 높아버리면은 바로 고기가 맛없어져가지고.
아, 그리고 이게 칼집도 다 나 있네. 이렇게. 그 삼겹살을 칼집 난 거 처음 보네?
근본 삼겹살집. 형 캠핑 좋아해요?
어, 캠핑 한 번도 안 해봤어. 벌레를 무서워해.
아, 벌레를?
어, 군대 가서 벌레 때문에 너무 고생해갖고.
아, 캠핑 근데 한 지금쯤 날씨가 좀 낭만 있는데.
아, 지금 너무 춥지 않나, 근데?
딱 좋죠. 그거 모닥불 켜놓으면 딱 좋아요.
아,
그리고 일단은 고기 구울 때 제가 요거는 진짜 원래 이 취지가 제가 이제 이거는 그 와이프랑 따로 제가 형한테 선물을 해주고 싶었거든요.
뭐야? 어, 뭐?
근데 어쩌다 보니까 와이프랑 같이 사게 된 거예요. 근데 뭐 이거 뭐 PPL이나 이런 거 아니고 진짜 그 내돈내산으로 제가 간 거거든요.
오, 뭐야, 선물?
근데 왜 디젤이냐? 이게 그 바이크 타는 분들이 이게 라이더 자켓, 바이크.
와, 오, 어, 진짜? 오, 나 바이크, 바이크. 오,
이것만 원래 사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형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바지가 있어가지고 바지까지.
오, 뭐야? 오, 야, <laughs> 야, 완전 바이커인데?
네.
오, 야, 뭐야.
도합 정가로 따지면은 무려 120만 원.
와, 고마워. 120만.
120.
아, 진짜로?
네.
야, 고마워.
혹시
야, 선물 왜 주는 건데?
형이 이제 저희 와이프랑 저랑 만나게 해주는 그런 그 오작교 역할을 해줬잖아요.
아, 오작교가.
저.
오작교 비용.
그게 너무 감사해가지고.
와, 나 <laughs> 진짜 고마워. 한번 입어볼게. 야, 야, 완전 바이커 자켓인데?
<laughs> 근데 이게 약간 그거예요. 그 오버핏이 아니라서 팔은 길게 나오고
어, 어. 그 작으면 교환되나?
교환돼요. 그래서 후드에다가 입는 게 아니라 안에는 조금 핏하게 입고 입어야 되는 옷이더라고요.
아, 안에다가. 맞아, 맞아.
예. 딱 진짜 그냥 딱 바이크용이어가지고.
오, 느낌 좋은데? 오, 뭐야, 완전 바이커 자켓인데? 오, 어, 괜찮은데?
오, 딱 좋다.
어, 딱 짧게 나와갖고 키도 커 보이고.
괜찮죠? 그죠? 예. 딱 좋죠?
오, 야, 잘 골랐.
역시.
어, 야, 교환 안 해도 되겠는데?
아, 이게 우리나라에서 안 파는 거예요.
어. 아?
한정판.
아, 진짜?
완전 극소량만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라서.
아니, 실제 바이크 탈 때 입는 거야?
이게 이름도 바이크 자켓이에요.
어. 아, 그러니까 내 바이크 자켓이랑 똑같이 생겼어.
바이크 자켓.
오, 야, 통풍도 완전 잘 될 것 같아.
괜찮죠?
느낌이 완전
그죠?
오, 이거 방수.
오, 야, 야, 좋은데?
방수까지. <laughs> 잘 골랐죠?
야, 고마워. 아, 씨.
아, 그죠?
딱 맞네, 사이즈.
아마 바지도 형이 진짜 좋아하는 그 스타일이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딱 알았대? 바지 하나 입어볼까?
네, 한번 입어봐도 돼요. 근데 진짜 이게 진짜 와이프가 이거 준우가 무조건 좋아하는 거다.
취향을 어떻게 딱 이렇게 알았대?
아, 진짜 근데 와이프랑 이거 몇 달 고민했어요. 형 도대체 이걸 뭘 사줄까?
아, 진짜로?
정장도 안 입고 신발도 그냥 약간 형 맨날 신는 것만 신을 것 같고, 너무 고민이 많이 됐는데, 네.
<laughs> 맞아, 맞아. 나 정장도 안 입어. 아, 씨.
이게 와이프가 딱 그 아이디어를 줬어요.
같이 고른 거?
네, 같이 골랐어요. 맨 처음에는 무슨 바이크 헬멧 같은 거 사줄까 막 이랬는데 형 좋은 헬멧들 또 많잖아요.
아, 오. 아, 근데 고민을 많이 했나 보네.
그래서 그냥 바이크 용품 찾아보다가 자켓을 찾은 거죠.
어, 입었어.
오, 와우, 핏 너무 좋은데?
어때?
오, 진짜 괜찮은데?
괜찮아?
바지 핏 좋아요.
아, 느낌 좋은데? 이것도 바이크 맞아?
네, 좋아요, 좋아요. 그건 모르겠어요.
색깔 완전 딱 괜찮다.
오, 딱 좋은데요? 근데 요거 위에는 그 바이콧이라서 이렇게 둘이 입으면은 요거는 너무 타이트하고 요거는 와이드하거든요.
오. 어.
네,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근데 원래 그렇게 많이 입더라고, 바이크는. 어.
요거는 안에 너무 큰 옷을 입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어, 너무 좋은데? 딱 맞는데?
네. 딱 좋아요. 그리고 혹시 뭐 사이즈나 이런 거 색깔이나 마음에 안 들면 교환할 수 있게 이거 기프트요.
오. 그럼 나 결혼식 갈 때 이거 입고 가도 돼?
입고 있어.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아, 입고 있어.
그 예의 어긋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바이크 타고 이거 입고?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진짜.
좋아요, 좋아요. 와이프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고마워, 고마워. 야, 진짜 고마워.
그죠?
아니, 딱 맞는데, 진짜? 어, 진짜 딱 맞는데?
아, 딱 좋다.
응. 나 결혼식 때 입고 간다, 진짜.
와, <laughs> 진짜 이거.
<laughs> 야, 진짜. 나 축사잖아.
<laughs> 그러니까, 예.
이거 입고 축사해? 괜찮아?
축사 이거 선물 받은 거다. 이렇게 언급 한번 해주면 되죠.
아, 그렇게 하면서?
예.
축사할 때 이거 입고 갈게.
아, 좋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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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야, 야, 진짜 너무 고맙다.
너무 감사합니다.
야, 이 선물을 다 원래 이렇게 주나?
네. 아, 그럼요, 형님.
야, 잘 입을게. 나 이거 자랑해도 돼?
<laughs> 형이 진짜 마음에 들어서 정말 다행이다.
어. 아, 진짜 좋은데?
네.
뭐야, 그 고민을 많이 해서 사주는 게 보여갖고 내가 진짜 더 고맙다.
그죠? 와. 그러니까 와이프한테 말해야겠다. 너무 좋아했다고 딱 말해야겠다.
야, 어, 너무 좋은데?
그거 한번 얘기해야겠다. 왜냐면은 저희 형이랑 저랑 와이프랑 같이 찍은 사진 있잖아요.
어. 그 기사 나간 거?
그게
어. 그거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laughs>
포샵을 안 했는데 <laughs> 포샵을 이제 시은이만 했거든. 근데 그게 나가갖고 이제 깜짝 놀라서 갑자기 연락이 오더라고. 뭐 너 사진 올라간 거 아니야.
아, 네.
그래서 급하게 봤는데 아, 깜짝 놀랐어.
<laughs> 그러니까 거의 사람들이 이제 그때부터 사귄 줄 아는데 그때는 진짜 아무 사이도 아니었잖아요. 그냥 단순히 초대받아서 간 거고.
맞아, 맞아.
근데 그 사진이 되게 유명해졌다기보다는 기사가 많이 나가지고.
제일 처음에 나와갖고 많이.
네.
두 분은 어떻게 하다가 친해진 거예요?
저희 행사 때문에 처음 알게 됐는데 이제 시은이가 또 가게를 하니까 제가 좀 많이 놀러 가다 보니까 좀 많이 친했어요.
음.
저도 좀 술 좋아하고.
음.
근데 애초에 이제 예진이랑 소개시켜준 것도 얘가 가게를 하니까 예진이랑 같이 만나자 해서 어디서 만날까 하다가 나 아는 동네 가게 하는데 거기서 보자.
음.
그렇게 해갖고 처음에 그런 식으로 그냥 좀 자연스럽게 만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뭐 제가 소개를 시켜준 줘야 된다 막 이런 생각도 없었고 그냥 잘 어울릴 거란 이런 생각 그냥 아무 생각도 없었고 그냥 남녀로서 얘네가 이렇게 할지 진짜 몰랐지 그때는. 아예 그냥 그러니까 상상조차 안 해봤는데 진짜 깜짝 놀랐지.
근데 그날 좀 기억나죠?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와이프 서울콘 끝나고 저희 가게 지하를 제가 싹 비워줬잖아요. 왜냐면 그날 대관 행사가 있었어. 대관 행사였는데 예산이 엄청 컸거든요. 근데 와이프 콘서트 1차 회식 끝나고 2차로 좀 넘어갈 것 같은 분위기인데 어디 갈지 못 정했으니까 제가 가게를 그냥 싹 비웠어요.
아, 일부러 계획된 거야?
아니요, 아니, 몰라, 계획된 건 아니었죠.
계획된 너 J잖아.
아, 그때는 뭐 계획 없었죠. 왜냐면 그거 <laughs>
시훈이가 원래 그 10분 단위로 다 계획을 해놓은 습성이 있어갖고 계획했을 것 같은데? 그거까진 아니었다?
왜냐면 그 뭐야 뒤풀이 때 저는 거기 뒤풀이를 갈지도 몰랐잖아요. 근데 형이 갑자기 이제 저희끼리 밤다가 그래서 갑자기 가게 된 거죠. 그죠?
그거는 예진이가 글로 가자 했지.
이게 저희 가게 싹 비우고 그날 저희 거의 아침 거의 6시까지.
차를 가자고. 그러니까.
근데 그날 좀 뭔가 제가 느끼기에는 분명히 저희 와이프가 저를 먼저 조금 약간 그 꼬시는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요.
<laughs> 아, 근데 그거는 내가 정확하게 알지.
알죠? 네.
나는 이제 둘의 시작과 지금 현재까지 다 보고 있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누가 먼저 반했고 뭐 어떻게 좀 흘러가고 이거를 난 다 알고 있으니까 중립적으로 좀 말할 수가 있지.
어. 음. 네.
그리고 말해?
형의 생각 어때요?
내 생각은 너가 먼저 반한 게 맞고 이 반했던 시점도 정확하게 알고 있지 나는.
아, 그거는 저는 알아요. 저 콘서트장에서 와이프가 인사해줬을 때.
<laughs> 그러니까
어.
처음에 만났을 때는 진짜 아무것도 없었고 둘이서 완전 그냥 뭐 친구도 아니고 처음 만났으니까 좀 이렇게 서먹서먹 했는데 예진이가 콘서트 다음 주에 하는데 보러 와라 이렇게 해서 보러 가게 됐는데 그때 노래 부르다가 예진이가 이렇게 인사했나 우리 쪽으로?
맞아요.
인사했는데 얘가 갑자기 표정이 갑자기 고개 돌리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이 새끼 왜 이래? 뭐 자기한테 인사한 줄 아는 거고. 그리고 나는 이제 옆에서 보다가 아니 시훈이가 그렇게 좀 뭔가 표정이 이상한 걸 제가 처음 보다 보니까 왜 이런 표정을 하는 거지? 그때는 몰랐는데 아 이게 반했을 때 표정이 이 표정이구나.
네.
그때 그걸 알아서 그때 반했다는 건데 이제 그 반하게 된 포인트가 좀 신기한 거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이렇게 무대에서 인사를 <laughs> 했는데 너한테 한 거 아니잖아.
저한테 했다 생각해요.
아 너한테 생각해.
네. 그 엄청난 그 심쿵을 한 거죠, 저는.
아 그러니까 딱 그게 표정이 너무 보여갖고 그때 너가 먼저 반한 게 맞다.
엄청 심쿵해요. 맞아요.
그지?
반한 거는 제가 먼저 반했어요.
그러니까 반한 타이밍은 시훈이가 먼저 맞다.
맞아요. 반했죠.
그때 딱 반했다.
반했죠. 맞아요.
근데 콘서트 가길 잘했다.
완전 반했지. 예.
그리고 그 뒤로 너가 콘서트를 한 번 더 갔잖아.
음.
그 서울 콘서트 갔다가 부산 콘서트. 시훈한테 전화해갖고 뭐 하냐 이렇게 했는데 나 부산이에요. 그래서 <laughs> 부산을 왜 가냐 그러니까 콘서트를 또 갔대. 그래갖고 아니 콘서트를 저번 주에 봤는데 그걸 왜 또 가냐. 그렇게 재밌었냐 그러니까 아 너무 재밌어서 또 와갖고 뭐 얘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하길래 그때까지도 뭐 둘이 뭐 썸이 있거나 이런 거 아예 눈치도 못 채고 왜 아니 콘서트를 왜 또 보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아.
계속 그 생각만 했지.
<laughs> 아, 근데 제가 또 보고 싶었고, 그때 콘서트를 제가 가지 않았으면은 와이프를 못 만났다 생각해요.
그렇게 재밌나? 아 그치 그치. 그때 부산이 좀 뭔가 있었던 것 같아.
컸어. 완전.
뭐가 있었어 그때?
뭐가 없었는데, 근데 와이프가 제가 이제 가게를 싹 비워주고 나서 근데 와이프가 고맙다는 인사하고 했는데 그 연락을 저는 좀 이어가고 싶었던 거죠. 그거 이후로 제가 부산을 안 갔다 하면은 정말 친구로 남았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서울 콘서트하고 뒤풀이 때 둘 다 막 나 집에 못 가게 했잖아. 한쪽 팔씩 붙잡고.
아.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아침 6시에 간 거 아니야. 근데 그때 이제 번호를 교환한 거야, 그러면? 그때 번호를 교환하고?
저는 제가 번호 안 물어봤어요. 왜냐면 연예인이니까 못 물어봤죠. 근데 제가 이제 그냥 진짜 너무 힘들어서 이제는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형한테 제가 먼저 간다고 했잖아요. 대리기사님 오시고 이렇게 가려는데 와이프가 저 멀리 뛰어오더라고요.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너 집 갈 때?
주차장을 쫓아왔다니까요.
아, 진짜?
아, 너무 고마워서 그런데 제가 밥 꼭 살게요.
<laughs> 아, 너무 고마워서 그런데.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이래가지고. 네.
어, 어.
아니, 왜냐면 진짜 고마워서 밥 살게요. 연락처 알려주세요. 이걸 몇 번 했어요. 근데 제가 일부러 안 알려줬어요.
아, 너가? 아, 예진이가 너한테 번호 알려달라 했었는데.
응, 응.
응.
몇 번 안 알려줬어. 그러다 이제 집 갈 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어본 거지. 아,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지나가는 말이 아니구나.
그 왜 안 알려줬어, 그때는?
아, 좀 부담스러우니까.
아, 번호 알려달라 하는 게?
아, 너무 연예인이니까 이게 연락처를 이게 그냥 그거 있잖아요. 인사하는 느낌으로 나중에 꼭 밥 먹어요.
아, 그러니까 예의상 하는 말인 줄 알고.
이렇게 예의상 하는 줄 알고 못 알려줬던 거죠.
음,
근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물어보니까 그때 제가 알려준 거죠.
그렇게 하고 연락을 그때부터 한 거야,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 조금 했죠. 막 많이는 안 하고 매일.
매일이 중요하네.
매일. 제가 어떻게든 이어가려고.
음. 맞아. 그 처음에 카톡 할 때 또 이렇게 너무 급하게 막 답장 빨리빨리 하고 하면 또 매력 없잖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이제 30대 어른의 연애잖아요.
너가 동생 아니야?
아, 동생이죠.
연하남.
연하남이죠.
연하남이지만 남자다운 모습을 또 보여줬다.
왜냐면 남자 30대면은 형님 다 컸어요. 다 알아요. 부산을 안 가면은 관계에서는 발전이 없다 싶어가지고 바로 간 거죠, 부산을.
그때 좀 적극적으로 한 거네, 그 포인트에서.
네. 사실 원래 형이랑 같이 가고 싶었는데 형이랑 같이 가면은 발전을 못 할 것 같은 거야, 왠지. <laughs> 왜냐면 형도 와이프랑 친하고 저는 덜 친하잖아요, 거기서.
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저랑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것 같은 거죠.
아, 거기서부터 완전 계획적으로 이렇게 했네.
거기서 이제 제가 계획을 했죠, 완전히.
와, 그건 또 몰랐네.
사귄다고 들었을 때 처음 느낌, 기분은 어떠셨어요?
처음엔 안 믿었죠, 이제. 그게 뭐, 몰카야? 그 둘이 이제 뽀뽀하고 막 뭐 손잡고 이러더라고요. 그때도 이게 뭐 몰카인가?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거예요, 이게. 내가 원래 친하게 알고 지내던 둘이 막 뽀뽀를 하고 있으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다 그러나? 그러니까 뭐 축하는 물론 하고 되게 뭐 되게 좋아 보이고 이런 거 맞는데 이게 뭔가 좀 이 기분이 좀 뭐 표현을 잘 못하겠네.
예, 아, 그죠.
그러니까 원래 친하던 친구들이 이렇게 뽀뽀를 하니까 <laughs> 그 뭔가 그 내가 여동생이랑 손잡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보기 편하진 않죠, 형님. <laughs>
뭐 좀 어색함?
아, 보기 편하지 않죠. 아, 맞아요.
그리고 처음엔 적응이 안 돼갖고 진짜 몰카인 줄 알았어, 진짜.
<laughs>
아, 그때 진짜 처음 뽀뽀하는 거 봤을 때 생각난다.
근데 일부러 하는 줄 알았잖아. <laughs> 이게 뽀뽀하는 타이밍도 좀 이상해. 밥 먹다 갑자기 이렇게 예진이가 옆에 아 자기야 이러고 와갖고 갑자기 이렇게 뽀뽀를 막 하고 타이밍도 이상해.
아, 그죠. 저는 원래 좀 우직한 스타일이라 밖에서는 잘 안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와이프가 또 아메리칸이라서 좀 거침없더라고요.
아, 좀 애정 표현을 많이 하나?
밖에서. 예.
아, 원래?
예.
지금도 막 밖에서 손잡고 다녀?
예, 저희는 이제 저도 그게 좀 이제 익숙해진 거죠.
어, 진짜?
밖에서 뭐 뽀뽀하고 이런 게.
좀 막 알아보지 않아, 사람들이?
그런 거 신경 안 쓰세요?
아, 신경 안 써?
저희는 부부인데 뭐, 뭐야.
아, 그런 건 좋겠다.
예, 그런 게 좋아.
어차피 공개를 다 해놨으니까.
예. 아, 그거 좀 편하더라고요.
결혼한다고 갑자기, 그러니까 뭐가 있으면 항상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데, 이게 항상 갑자기, 혼인신고도 갑자기 <laughs> 사진 날라오면서, 나 혼인신고했어. 같이 살게 됐어. 우리 결혼하기로 했어. 막 이렇게 훅훅 진행이, 엄청.
그게 빨랐죠? 그죠?
그런 걸 보면서, 아, 이게 진짜 이런 게 운명인가? 좀 뭔가 처음에 만났을 때도 이렇게 남녀로 만난 것도 아닌데 이렇게 훅훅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아, 이 결혼을 이런 식으로 좀 하게 되는구나. 좀 그런 걸 많이 되게 느꼈지.
그러니까. 아, 근데 형은 어떤 여자랑 결혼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한 적 있어요?
나는 근데 완전 복합적으로 보지. 그러니까 외모 몇 점, 뭐 성격 몇 점, 뭐 가치관 몇 점 이렇게 해서 성격 점수가 높으면 외모가 좀 낮아도 괜찮고.
복합적으로? 아, 복합적으로.
그래서 나는 좀 정해진 이상형이 좀 없는 편인 것 같아.
근데 확실히 남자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쉽게 누군가를 만나기가 어려워지지 않아요?
아, 그치.
그죠?
그치, 그치.
어릴 때랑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와이프 만났을 때 와이프도 나이가 있고 저도 있는데 결혼까지 이렇게 빠르게 갔다는 거는 되게 큰 의미가 있다 봐요.
맞지. 근데 처음에 왜 사귀어야겠다고 생각한 게 뭐가 있어?
맨 처음에는 와이프랑 좀 오랫동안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을 좀 지켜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좀 더 컸어요. <laughs> 형이 모르는 와이프의 힘든 그런 인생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아, 갑자기? 아, 진짜?
왜냐면 제가 콘서트도 보고 이 에일리라는 가수를 정말 멋있게 봤는데 내가 보던 모습과 이 사람이 혼자서 이겨내고 있는 삶의 이 무게가 너무 크니까 지켜주고 싶다가 컸고,
어. 처음에 사귈 때는?
이제 사귀다 보니까 제가 몰랐던 귀여운 모습들이 있어요, 형님. 잘 모르시겠지만.
아니, 뭐 귀여워 보여. 딱 보면.
<laughs>
애교도 엄청 많잖아.
아, 애교도 많고 좀 귀여운 그런 모습들이 많아요. 애 같고 귀여워요, 그런 게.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둘이 좀 많이 비슷해진 것 같아. 그리고 되게 어울리는 그 강도도 되게 세지고.
아, 네, 맞아요.
지금 되게 잘 어울리거든. 근데 처음 봤을 때 미칠 뻔했다니까?
처음엔 정말 <laughs>
못 보고 있겠어. 그거 보고, 그 뽀뽀한 거 내가 보고 있기가 이제 못 보겠어갖고 막 고개 돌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되게 자연스러워. 지금 결혼식 지금 한 달도 안 남았잖아.
D-15일.
준비할 건 거의 다 했겠네, 그러면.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오시는 분들, 막 축가해 주시는 분들, 막 이런 분들 선물만 사면.
축가 누가 오신댔지?
이무진님이랑 백지영님
어. 어, 축사는.
축사 형
아, 나 축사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하지?
진짜 떨릴 것 같은데.
그리고 궁금한 건 하나인데, 그 이제 결혼을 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는 뭔가 이유? 그런 게 있잖아.
아,
뭐 어떤 부분 때문에 좀 그런 결심을 하게 되는지.
결혼에 대한 결심 진짜 이것도 정말 복합적인 거라 하나만 보고 결혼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아, 그것도 복합적으로.
네. 결혼은 제가 볼 때는 이제 타이밍도 정말 잘 맞아야 돼요.
아, 현실적인 부분.
네. 한 명이라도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마음의 준비든 뭐든 결혼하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준비가 뭐가 있어야 돼?
결혼의 준비는 일단은 내가 결혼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아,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근데 결혼은 하고 싶지만 뭔가 금전적으로 준비가 안 돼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어느 정도의 최소한의 준비.
생각이 없는 사람을 생각이 있게 만들 수도 있나?
생각이 없는 사람을 생각이 있게 만들려면 시간은 필요하죠. 빠른 시간 안에 빠바박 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은 서로 만나다가 진짜 이 사람 없으면 안 되겠다, 이 사람이랑 결혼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좀 결혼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딱 한 포인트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 되는 명확한 그 한 포인트.
그러니까 그게 뭐야?
그거요? 그거는 진짜 다 달라요, 사람마다.
아, 그러니까 너 뭐야?
아, 저요?
어.
저는 그 와이프를 지켜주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어요. 그게 1번.
아, 그게 제일 큰 거? 결혼할 때도?
그게 1번이었어. 아, 일단 사랑은 무조건 1번이고, 두 번, 사랑을 해야 되는 거고.
사랑해야 되고.
그게 있었다. 맞아. 다 생각해보면 그런 이유 다 빼고 와이프랑 있으면 진짜 웃기거든요. 재밌어요. 서로 개그 코드가 잘 맞아요.
그럼. 아, 교육부가.
그게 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같이 있으면 재밌는 거.
아니, 그게 좋아야 또 뭔가 싸워도 금방금방 풀리고, 그러니까 풀어주는 방법도 좀 잘 알게 되고 막 이러잖아.
네. 맞아요. 다 어른들이 사계절은 만나봐야 결혼한다고 막 이러잖아요.
아,
근데 그 얘기가 제가 생각해보면 싸울 때도 좋을 때는 다 좋아.
음.
싸울 때 어떻게 좀 잘 푸는가, 이런 거를 겪어봐야지 결혼할 수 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네, 맞아.
그러니까 안 싸울 수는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아, 뭐 싸워야 돼요.
그러니까 싸웠을 때 어떻게 푸냐.
네.
이게 또 정답이 없는 거다 보니까 이게 싸우고 뭐 하루 뒤에 푸는 사람이 있고 바로 푸는 사람이 있는데 이게 사람마다 또 스타일이 다르니까 이거에 맞는 사람이 있잖아.
맞아요. 음,
그래서 뭐가 좋다, 나쁘다 이게 정답이 없는 것 같고 그게 좀 궁합이 좋아야 좋은 것 같아.
음, 맞아요. 근데 일단은 형이 나중에 유부남 되면 알겠지만 여자한테 이기려고 하면은 결혼하기 힘들어요.
<laughs>
<laughs> 무조건 네. 그냥 여자한테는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 진짜. 너 막 핸드폰 화면에 그거 해놨었잖아.
옛날에요?
뭐라 해놨었지?
저 여러 가지 했었는데 내 말이 틀렸고 너 말이 맞아.
아, 내 말이 틀렸고 너 말이 맞아. 아, 맞아.
그런 거 있어요. 근데 그게 세상의 이치였어요.
아, 진짜?
정말 세상의 이치. 와이프를 싸워서 이겼다? 그럼 그건 이긴 게 아니에요. 진 거예요. 왜냐면은 하루 종일 있잖아요.
아,
이기면은 언젠가는 풀려요, 감정이.
응.
근데 내가 이겼어. 그럼 저기는 안 풀려. 그럼 계속 또 쌓이고 쌓이다가 내가 또 실수를 하면은 나중에 이제 더 큰 화를 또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감정적으로 싸웠을 때를 얘기하는 거잖아.
감정적으로.
아, 그 뭔가 큰 일을 정할 때 말고
큰 일을 정할 때 그것도 와이프가 맞다 생각하면 편해. 모든 것들.
모든 것들을 좀 맞춰주면 어느 정도 결혼 생활 편하다.
그게 편하다기보다 그게 세상의 이치다.
그게 세상 이치다. 이게 한국뿐만 아니고.
세상, 지구의 이치다.
오, 그렇게까지. 아예 사실 체감이 좀 잘 안 되긴 해.
안 되죠.
나 뭐 여자친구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미리 연습해야 돼요.
어떻게 방법이 있나?
방법이요?
예를 들어서 싸우는데 내가 개화나서 말도 안 하고 표정 막 썩어 있어. 어떻게 풀어주는 좀 팁?
일단은 나를 다스릴 줄 알아야 돼요.
<laughs> 뭐야?
그걸 첫 번째.
그게 뭐야?
첫 번째는 나를 다스려. 내가 화가 나 미치겠어. 그럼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내 화를 일단 이렇게 수그러뜨리는 거예요. 일단 내 감정을 비워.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요.
아,
가서 내가 이제부터 다 미안하고 사과하다고 할 건데 어떤 쓴소리를 들어도 이걸 내가 받아들여야 되니까 마음을 비워두는 거예요.
아,
준비를 하는 거죠.
오, 아, 진짜?
세 번째 이제 실행. 풀릴 때까지 계속 반복해.
와, 진짜 단계가 있네.
내 감정을 비워야 돼.
어, 그거 좋은 것 같다. 하긴 나도 비워지지가 않았는데 어떻게 상대방 풀어줘, 맞지?
맞아요, 맞아요.
아, 맞네, 맞네. 아, 그거 좋다, 좋다.
그게 제일 어렵죠.
어, 야, 확실히, 야, 뭔가 이런 부분에서 좀 이렇게 선배네.
마인드 컨트롤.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근데 다들 유부남 형들이랑 얘기해보면 다 비슷한 얘기들 해요.
아, 진짜?
이기려고 하지 말아라.
근데 혼자 살 때보다 확실히 좋은 점이 많나?
좋은 점은 있어요. 심리적인 안정감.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고, 있으면 또 재밌으니까 울적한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거는 좋아요. 영원한 내 편이 있는 듯한 느낌.
음, 그러니까 안정감을 얻으려고 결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런 거 좋죠.
근데 그 결혼을 한다 그래서 안정감이 바로 생기나?
안정감? 그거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사람마다.
무조건 혼자 사는 게 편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렇지.
그죠? 그런 사람들은 같이 있으면 오히려 불안정해지더라고요.
근데 혼인신고를 난 먼저 한 것도 진짜 좀 신기한 것 같아. 그러니까 보통은 내가 알기로는 보통 아기를 낳을 때 혼인신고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게 맞나 그게?
맞아요.
갑자기 혼인신고를 그렇게 해버리니까 그것도 신기한 것 같아.
유부남 형들이랑 청첩장 모임하는데 혼인신고 얘기했었거든요.
음.
혼인신고는 정말 결혼하고 한 1년 뒤 아니면은 애기 낳고 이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희는 벌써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왜 일찍 한 거야?
먼저 했냐? 네, 와이프랑 같이 집을 같이 사게 돼가지고
아, 집 사는 것 때문에.
결혼식을 하기 전에 집을 같이 사니까 네, 이게 와이프랑 저랑 돈을 같이 사야 돼가지고 내야 되는 서류들이 있었어요.
아,
근데 결혼식은 아직 한참 남았고 혼인신고를 먼저 해서 그 서류를 보낸 거죠.
음. 아, 그 집 사는 것 때문에.
네, 그런 이유도 있었는데 근데 진짜 그 혼인신고하면은 정말 그 느낌이 완전 완전 말이 안 돼요, 그게.
어, 신기하네. 어, 그러니까 완전 다를 것 같은데?
일단 저희 또 결혼식 때 만나요, 형님.
그래, 그래.
네, 감사합니다, 형님.
축하한다. 잘하고.
<laughs> 오케이.